17만원 고시원 회사 대표 강다니엘 가수로 성공하기까지 유스케 어제TV 뉴스엔 이하나 기자. 강다니엘이 처음 춤을 시작했을 때부터 가수로 성공을 거두기까지 시간을 돌아봤다. 8월 7일 방송된 KBS ETV 유희열의 스케치북에서는 산들, 강다니엘, 사이로가 출연했다. 첫 게스트는 산들이었다. 아이유의 이름에게를 자신만의 감성으로 해석한 산들은 긴장감에 어쩔 줄 몰랐다. 산들은 5월부터 생각집 앨범을 만들면서 여유를 가지려고 집에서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20살에 데뷔해서 29살까지 계속 달려만 온 것 같더라며 20대를 토닥여주고 위로해주는 듯한 기분을 느껴서 꼭 한번 불러보고 싶었다고 선곡 이유를 밝혔다. 10년 동안 B1A4로 달려온 산들은 가수 산들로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생각집을 꾸준히 발매하고 있다고 밝혔다. 최근 발매한 신곡 여름날 여름밤을 소개하던 산들은 이상형으로 내 마음을 잡고 흔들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답했다. 산들은 B1A4 앨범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다. 그는 앞으로 계속 생각집 앨범으로 노래를 들려드리겠다. 그리고 신우 형이 제대를 했다. 멤버들이 마음을 모아서 앨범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고 저도 곡을 열심히 쓰고 있다. 기대 많이 해달라고 이후 활동을 예고했다. 두 번째는 지난 3일 두 번째 미니 앨범 마젠타, 마젠타를 발표한 강다니엘이 출연했다. 유희열에게 섹시하다는 칭찬을 한 강다니엘은 데뷔 전 에피소드부터 새 앨범 소개까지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다. 중학교 2학년 때 뜻하지 않게 비보이 동아리에 들어가면서부터 춤에 관심이 생긴 강다니엘은 예고 현대무용과를 1년 만에 자퇴했다. 강다니엘은 한 형님이 실용무용과가 있다고 해서 갔는데 현대무용과, 발레과, 한국무용과 밖에 없더라며 막상 해보니까 재밌었다. 발레에 재미도 붙였는데 사립이라 학비가 너무 비쌌다. 자퇴하고 바로 검정고시를 봤다고 밝혔다. 강다니엘은 20살 때 같이 댄스 학원을 다니던 형님이 회사에 들어